홍만석 고객님, 지난 대출이자가 연체 중이세요.
잘못 들었습니다.
토익 몇 점이야?
네, 토익은 아직 본 적 없습니다.
학점?
평점 이 점 일. 아! 병장!
너 꿈이 뭐야?
저는 연애하고 싶습니다. 저기요. 이거 제 명함입니다.
족구하고 앉아있네.
죄송한데 족구 하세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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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세요?
공을 세게 찬다는 느낌보다는 발 아래 그냥 공을 툭 갖다 댄다는 느낌만으로 어려울 거 하나 없어요. 안나 씨도 너가 체육대회 나와서 공 차는 모습 보고 싶어 할 거야. 체육대회 때 보자.
저도 끼워주십시오, 선배님.
아니, 안나 씨! 누가 이겼으면 좋겠어요?
난 오빠가 민희 이겼으면 좋겠어요.
나 이십 킬로그램 뺐어. 다시마만 먹어.
딴 건 안 먹고?
어, 다시마만 먹어.
누나 관심 끌려고 일부러 그러는 거죠.
내 오늘 집에 못 들어갈 것 같다.
네, 족구대회가 열리고 있는 이곳 후문 주차장의 열기는 매우 뜨겁습니다.
족구하지 말아요. 여자들이 족구하는 복학생 제일 싫어하는 거 몰라요?
뭘 믿고 그렇게 낭만이 흥건하냐. 청춘이 영원할 것 같지.
남들이 싫어한다고 자기가 좋아하는 걸 숨기고 사는 것도 바보 같다고 생각해요. 기운이 우리 쪽으로 넘어왔어.
너 괜찮겠어?
너한텐 족구가 뭐냐?
재밌잖아요.
학생들이 지금 족구를 시작했습니다.
너 골프나 치지 마, 이 자식아.